기장감이 저한테도 딱 좋아요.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. 스카이 블루라든지 애쉬 그레이 이런 컬러가 좋더라고요. 이렇게 밴딩이 넓으니까 착용감이 진짜 편해요. 오픈해서 입어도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입으니까 또 좀 다르죠. 버터 아이보리 컬러도 있어요. 여름에도 이런 컬러 의외로 괜찮아요. 키 160이 안 되잖아요. 이 팬츠 좋은 게 이렇게 저 낮은 신발하고도 신을 수 있어요. 너무 좋아. 지금은 물론이고 진짜 한여름까지 잘 입어주실 수 있을 거고요. 봄에는 자켓 안에 이너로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이죠? 바삭거리는 소재여가지고 캠핑 갈 때 입어도 예쁘게 입을 것 같고 놀이터 갈 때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갇혀있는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고 역시 이렇게 쪼리랑 같이 신으니까 또 되게 편안한 룩이죠. 엄마가 달려간다! 장마 때도 이거 입고 가까운 데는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입으면 이런 느낌. 선 바이저를 써도 예쁘죠? 그런데 소재가 되게 얇아가지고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나 갑자기 결혼식에 가야 된다. 그럴 때 이 옷 하나 있으면 든든하죠. 평소에는 이렇게 귀여운 여름 원피스로 활용을 하시고 휴가지에선 이 정도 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또 유니크하고 좀 부드럽고 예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.